네 가지가 있죠. 결합무중 있죠. 결합무중. 자, 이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건 모관수라고 했고요. 이 그림에서 모관수, PF가 작물이 주로 이용하는 수분이다. 토양 공극 내에서 표면 장력 때문에 중력에 저항하여 유지된 수분이다. 자, 중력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죠? 중력에 의해서 그냥 흘러내리는 물이에요. 예, 비모관공극. 모관공극과 비모관공극이 있는데, 모관곡은 소공극이고 비모관공극은 대공극이죠. 그래서 대공극에 의해서 물이 흘러내린다. 자, 중력수는 PF 0에서 2.7이고 압력이 없는 거죠. PF 0라는 얘기는. 예, 압력을 굳이 뿌리가 물을 흡수하는데 압력을 사용하지 않아도 돼요. 물이 흥건한 상태거든요. 자, 작물이 이용할 수는 있어요. 이용할 수는 있어요. 근데 얘가 그냥 주르륵 흘러내려가 버린단 말이야. 예, 내려간 수분은 이용이 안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흡습수. 자, 흡습수는 이 점토 표면에 붙어 있는 얘네들이죠. 얘네들. 이거 식물이 이용한다 못한다? 못해요. 왜냐하면 너무 강하게 부착을 하고 있어요. 토양 표면에 흡착된 수분으로 예, 표면 피막상으로 흡착이 되어 있어요. 너무 강력한 압력으로 흡착이 되어 있다. PF 값으로 보면 4.5에서 7. 작물이 흡수 못한다. 자, 결합수는 당연히 더 강한 힘으로 결합되어 있다. 분리가 안 돼요. 분리할 수 없다. 자, 지하수. 지하수는 저 땅속 깊이 들어가면은 예, 커다란 호수가 있어요. 커다란 예, 물 저장고 같이 있어요. 그런 걸 이제 지하수라고 하죠. 모관수의 근원이 된다. 지하수위가 낮으면 토양이 건조해진다. 예, 이렇게 여기가 이제 표토라고 볼게. 여기 표토. 예, 식물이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 이렇게 식물이 자라고 있는데 지하수위가 이렇게 있어요. 예, 물 저장고가 이렇게 있어요. 근데 반면에 요거 같은 경우는 지하수위가 여기에 있어요. 물 저장고가 여기 있어요. 그러면은 요거는 뿌리가 조금만 내려가면 이용할 수 있죠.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 예, 이용이 안 되겠죠. 얘가 건조한 거가 되겠죠. 그러니까 지하수위가 낮은 거예요. 이거는 지하수위가 낮다. 지하수위가 낮다. 이거는 지하수위가 이거보다 높아진 거죠. 됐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앞에서 제가 이거 설명드리는데 요거 있잖아요. 요거다가 원스타 하나 띄우세요. 요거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토양 수분함수. 토양 수분함수.
자, PF 값만 보세요. 자, PF 2.5, PF 3.9, PF 4.2, PF 4.5. 자, 가장 중요한 수분 항수거든. 2.5가 뭐라고 했어요? 포장 용수량이라고 한다. 최소 용수량이라고 한다. 식물이 이용하는데 가장 유리한 수분 상태가 돼요.